안녕하세요. 12월 24일 성탄주일 JVTV입니다.
겨울 수련회가 다음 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팜스프링스에서 있습니다.
Sleeping bag을 가져오지 마시고 수건을 많이 챙겨주세요.
회비나 동의서를 아직 내지 않으셨으면 화요일까지 꼭 가져오세요.
워싱턴 DC Vision Trip 1월 14일 주일부터 16일 화요일까지 있습니다.
다음 주 토요일 한어부가 새벽 찬양을 인도합니다. 한어부 폴로티를 꼭 입고 오세요.
이상으로 12월 24일 성탄주일 JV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